<coughs> 환절기다 보니까 요즘 주변에서 이렇게 <clears throat> 헛기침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가래도 끓고 목에 이물감도 있다 이러시죠. 공기가 보통 안 좋은 환경에 노출되면서 이 목에 염증이 생겨서 목 이물감 증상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그런데 나는 열도 안 나고 아무런 증상도 없는데 자꾸 목에만 가래 끼는 것 같아서 자꾸 헛기침 난다 이런 경험 해보셨나요? 목이 왜 간질간질 가래인 것 같은데 <clears throat> 헛기침해도 가래 안 나오고 목에 뭔가 걸린 것 같은 그런 이상한 느낌 때문에 너무 답답하다 증상 호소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분명히 가래가 낀 것 같은데 뱉으려고 해도 안 나오고 삼켜도 안 들어가고 너무 답답해서 <clears throat> 하면서 계속 <clears throat> 기침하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런 분들 이비인후과 가서 검사해봐도 가래 없습니다. 별 이상 없다고 합니다. 환자분들이 오셔서 아니 나는 담배도 안 피우고 그렇다고 목을 많이 쓰는 직업도 아닌데 그냥 나는 왜 이러죠? 하면서 오시는 분들 많습니다. 특별한 이유를 모르니까 버틸 때까지 버티다가 오히려 증상이 더 심해지면서 만성화되는 경우도 있어요. 이유 없는 목 이물감, 목에 가래 낀 느낌, 이런 경우는 자율신경 실조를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자율신경은 체온, 그리고 혈압, 심장박동, 소화운동과 같이 내 의지와는 상관없이 얘네들은 자율적으로 조절되는 신경계잖아요. 체온을 올려라! 그리고 올려지는 게 아니고 내 몸이 알아서 올라갈 필요가 있을 때 올리는 거고, 심장박동 빨리 뛰게 해야지 한다고 해서 심장박동이 뛰는 게 아니라 저절로 뛰어지는 거잖아요. 내 몸이 항상 일정한 상태로 항상성을 유지하도록 내 몸 전체를 자동으로 조절하는 일종의 오토매틱 시스템이다. 자율주행 자동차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습니다. 자율신경은 교감신경하고 부교감신경으로 이루어지는데 이 교감신경과 부교감신경은 마치 시소처럼 균형을 이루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이 균형이 깨진다? 전신에 걸쳐서 다양한 문제가 나타나는데 그게 바로 자율신경 실조증입니다. 이 증상을 한의학에서는 매핵기다라고 얘기를 해요. 매핵기, 말 그대로 매실씨가 목에 붙어있는 느낌이 든다는 건데 목 안에 뭔가 이렇게 맺혀있는 것 같아서 뱉으려고 해도 삼키려고 해도 나오지도 않고 들어가지도 않은 그런 증상입니다. 역류성 식도염하고 약간 혼동하는 경우도 있지만 역류성 식도염은 가슴이 쓰리고 위산이 역류하는 느낌, 그리고 목이 타들어가는 느낌, 쉰 목소리로 나타나는 반면에 이 매핵기는 눈에 보이는 염증이나 상처는 없고 또렷하게 보이는 이상은 없습니다. 대부분 정신적인 스트레스, 화로 인해서 기가 목에 맺혀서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주로 이제 답답하다, 우울하다, 메스껍다, 불면증 이런 것들이 같이 동반되면 화병에서 비롯된 음양조화의 실조로 원인을 얘기하고 이에 맞는 치료를 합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진료실 의자에 앉자마자 난 숨이 안 쉬어져요. 가슴이 타들어가는 것처럼 뜨겁고 답답합니다.
입이 마르고 혀가 갈라져서 먹을 것도 제대로 못 먹는다, 이런 분들이 많으세요. 자율신경계에서 교감신경이 흥분하고 두뇌에서 이 정서를 조절하는 변연계에 영향을 미쳐서 불안, 긴장, 분노, 공포 같은 감정이 나타나기도 합니다. 이런 스트레스를 처리하느라고 심장 박동은 빠르게 되고 혈압이 올라가면서 우리 몸의 혈액이 근육 쪽으로 흐르기 때문에 소화기는 물론이고 뇌로 가는 혈액까지 줄어듭니다. 피부가 스트레스 받게 되면 신체 감각이 예민해져요. 불안, 초조, 긴장이 더 심해집니다. 이런 스트레스 호르몬이 가장 고장을 잘 내는 부위가 바로 자율신경계예요. 자율신경이 오작동이 생기잖아요. 그러면 앉았다가 일어날 때 어지럽다, 시야가 흐려지는 그런 증상을 동반하기도 합니다. 숨이 시원하게 안 쉬어진다. 숨을 이게 돼야 되는데 이 깊은 호흡이 안 이루어진다. 명치는 답답하고 열이 상체로 뻗치고 두통, 어깨 결림, 입마름, 안구건조, 눈부심, 변비, 설사, 소화가 안 된다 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런 분들 종합검사 하잖아요. 검사 결과는 이상이 없어요. 복합적으로 장기 기능 저하가 의심된다. 아, 이거 자율신경 실조구나. 자율신경계가 고장났다는 신호라는 말씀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진 빠진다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전신의 혈관, 근육이 수축이 되고 진액이 말라버려요. 우리 몸에 진액이 마르면 점막 조직들이 다 건조해집니다. 그래서 입 마르고 코 마르고 눈 마르고 피부는 피부대로 건조하고 가렵고 이런 증상이 생기는 건데, 이때 목 안에 있는 점막, 목 안이 촉촉해야 하는 점막 조직들이 마르면서 목에 뭔가 이렇게 걸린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 겁니다. 이 투명한 점막 조직의 미세한 변화이기 때문에 이비인후과에서 검사를 해도 염증 소견으로 나타나지 않아요. 목에 뭔가 낀 것처럼 불편감이 있지만 사실 눈으로 확인이 불가능한 거죠. 그러면 한 번 무너진 이 자율신경의 균형을 뭐 한 방에 회복시켜주는 그런 약 없습니다. 이 세로토닌을 조절하는 약은 자율신경을 공격하는 스트레스 호르몬에 대항하는 능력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그런 메커니즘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증상 악화를 막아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사실 근본적으로 원인을 해결하는 건 지금으로서는 증상 개선을 위한 치료를 병행을 하면서 생활, 내 생활을 개선하는 방법이 가장 효과적인 치료법으로 알려져 있어요. 제가 그동안 채널 H에 자율신경 실조하고 관련된 다양한 영상을 올려드렸는데 H 자율신경 이렇게 검색하셔서 자율신경 실조증 약 없이 나을 수 있다 시리즈 참고하시면 좋겠습니다. 집에서 혼자 할 수 있는 셀프 치료법, 등지압, 횡격막 호흡이 중요하다, 부항, 발 마사지 이런 방법들 알려드렸습니다. 특히 이 등지압이 중요한데 그 영상을 보시면 등에는 우리 몸의 오장육부의 스위치가 등에 있다는 말씀 드렸습니다. 우리가 왜 한의원에서 등에 부항 뜨고 나면 되게 시원하다 느끼셨죠? 바로 이 부위거든요. 근데 이 자율신경 실조증이 있으신 분들은 등이 너무 굳어있고 딱딱하고 등 통증이 너무 심하고 어깨에 돌덩이가 얹어 있는 것 같다, 이런 말씀 많이 하시거든요. 이런 분들은 등을 풀어주시면 좋습니다. 꾹꾹 손가락으로 지압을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고, 아니면 이렇게 등 지압판 같은 것도 있잖아요. 이런 걸 활용해서 침대에 놓고 혹은 의자에다 놓고 등을 지압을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H 등 지압 이렇게 검색하시면 제가 그 방법 알려드렸으니까 참고하셨으면 좋겠어요. 많은 분들이 그 영상 보시고 컨디션이 참 좋아졌다, 등 통증이 없어졌다, 아니 등을 지압을 했는데 소화가 잘 되네, 잠이 잘 안 왔는데 여기를 풀어줬을 뿐인데 깊은 잠을 잔다, 이런 댓글 많이 달아주셨어요. 물론 지금 말씀드리는 것들은 어디까지나 셀프 요법입니다. 등지압뿐만 아니라 횡격막 호흡이라든지 붕어 운동, 뭐 부항 이런 셀프 요법들 같이 병행을 하시고, 이 등지압법 외에도 스스로 셀프로 할 수 있는 횡격막 호흡법도 제가 알려드렸고 셀프 족욕하는 방법도 알려드렸습니다. 이런 방법들을 생활 속에서 병행하시면서 나 자율신경 기능을 개선하고 또 신체를 안정적으로 유지하시는 도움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든지 가장 기본을 지키는 게 어렵잖아요. 어떻게 보면 제일 쉽지만 또 가장 어려운 거 세 가지, 잘 먹고 운동하고 잘 자고, 어렵지만 지키려고 노력해 보시자고요. 오늘도 해밀리 하시기 바랍니다.